김정일 장군 회고 우간다 전국위원회가 결성됐습니다. 회고위원회 위원장으로 주체사상연구 우간다 전국위원회 위원장 마얌발라 로렌스가 선출됐습니다. 회고위원회는 위대한 장군님의 서거 7돌세쯤에서 그이의 혁명생애와 불멸의 업적을 칭송하는 회고 모임, 토론회, 강연회 등 정치문화 행사들을 조직하기로 했습니다. 장산 혁명사적지 혁명사적 교양실에 위대한 장군님께서 와산동 룡성도로 확장공사의 나날에 남기신 불멸의 룡도 업적을 전하는 혁명사적 자료들이 새롭게 보충 전시됐습니다.
우리는 뜻깊은 올해에 혁명사적 교양실을 새롭게 꾸리고 개관했습니다. 굴착 작업장에 계시는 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동지의 영상 사진 문헌을 비롯해서 위대한 장군님께서 와산동 용성사의 도로 확장 공사 기간에 기계화를 도입해서 공사를 앞당겨 끝내도록 이끌어 주신 데 대한 교시들과, 그리고 위대한 장군님께서 공사에 동원된 대학생들이 공사기간에도 학생의 본분을 잃지 말고 항일혁명 투사들의 혁명적 학습 기풍을 따라 외워 작업기간에도 학습을 중단하지 말고 꾸준히 진행해 나갈 때 대해서 이끌어 주신 데 대한 이 자료들을 비롯해서 여러 건의 사적 자료들을 새롭게 보충 전시했습니다. 많은 참관자들이 우리 혁명사적 교양실을 찾고 있는데 그들은 이 사적 자료들을 보면서 걸출한 위인, 위대한 애국자의 숭고한 뜻을 가슴 깊이 새기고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의 용도를 충직하게 받들어 나갈 굳은 결의들을 다지고 있습니다.
평양 어린이 식료품 공장의 일꾼들과 종업원들이 일터에 깃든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의 불멸의 령도 업적을 가슴 깊이 새겨안고 생산 정상화의 동음을 높이 울리고 있습니다.
경애하는 최고용자 동지께서는 우리 공장에 사랑의 자욱을 남기신 위대한 장군님의 불멸의 업적을 감회 깊이 회고하시면서 우리 어린이들에게 콩우유를 정상적으로 먹이는 것이 자신의 간절한 소원이라고 하시던 위대한 장군님의 말씀을 잊을 수 없다고 뜨겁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시면서 수도의 한복판으로 달리는 콩우유차를 볼 때면 콩우유를 먹으며 좋아하는 어린이들의 행복한 모습이 눈앞에 그려지고 쌓여있던 피로가 풀린다고, 그럴수록 위대한 장군님의 숭고한 염원을 더 잘 받들어 가야겠다는 결심이 더욱 굳어진다고 뜨겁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공장의 생산 정상화 문제는 단순한 경제 실무적인 사업이 아니라 위대한 수령님들에 의한 더더욱 우리에 관한 문제라고 하신 경애하는 최고 용도자 동지의 말씀을 언제나 깊이 새겨안고 생산을 정상화하기 위한 투쟁을 더욱 힘있게 벌려서 더 많은 콩우유를 생산 보장하겠습니다.
필승의 신심과 낙관에 넘쳐 광명한 미래를 향하여 앞으로! 나라의 대동력 기지인 북창화력발전연합기업소에서 발전설비 증설 공사가 완공됐습니다. 북창화력발전연합기업소 발전설비 증설 대상 준공식이 12일에 진행됐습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부위원장 오수영 동지, 내각부총리 김덕훈 동지, 관계부문 일꾼들, 건설에 기여한 군인 건설자들, 근로자들, 북창화력발전연합기업소, 화력건설연합기업소 일꾼들, 종업원들, 북창군 여맹원들이 준공식에 참가했습니다. 준공식에서는 북창화력발전연합기업소 발전설비 증설공사에서 빛나는 위훈을 세운 건설자들과 지원자들에게 보내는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감사문을 오수영 동지가 전달했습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는 감사문에서 우리 당은 전력 생산을 결정적으로 높이고 화력발전 부문의 현대화를 추진하는 데서 북창화력발전연합기업소 발전설비 증설공사에 중요한 우위를 부여하고 건선을 다건척 때 대한 전투적 과업을 제시하였으며 그 실현을 위한 혁명적 조치들을 취하였다고 강조한 다음 당과 혁명에 대한 무한한 충실성과 열렬한 애국심을 지니고 견인불발의 투쟁을 벌여 북창화력발전연합기업소 발전설비 증설공사를 빛나게 완공하고 조국의 부강 번영을 위한 또 하나의 사회주의 재벌을 마련한 전체 건설자들과 지원자들의 공로를 높이 평가했습니다. 준공식에서는 내각 부총리 김덕훈 동지의 연설자와 토론자들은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 위대한 수령님들의 불멸의 령도 업적이 깃들어 있는 북창화력발전연합기업소에서 발전설비 증설공사를 다그쳐 끝내도록 걸음걸음 손잡아 이끌어주신 데 대해서 언급했습니다. 그들은 당의 부름을 받들고 달려나온 군인 건설자들이 혁명적 당군으로서의 기계와 역량을 떨치면서 대상 건설을 불이번쩍나게 해제꼈으며 북창화력발전연합기업소와 연관단위 일꾼들과 과학자 기술자들이 주체적인 동력기지 건설에서 제기되는 문제들을 원만히 해결한 데 대해서 말했습니다. 연설자와 토론자들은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의 리영도를 충직하게 받들며 북창화력발전연합기업소 발전설비 증설공사에서 발휘한 그 기세 그 기백으로 사회주의 건설의 전구마다에서 새로운 기적과 혁신을 창조함으로써 조국의 부강발전에 참답게 이바지할 때 대해서 강조했습니다. 준공식에서는 결의문이 채택됐습니다. 준공 테이프가 끊긴 다음 참가자들은 새로 건설된 대상을 돌아봤습니다.
5개년 전략목표 수행 증산돌격 운동회로 부른 당의 전투적 호소를 높이 받들고 각지 탄광들에서 석탄 증산의 불길을 세차게 지펴 올리고 있습니다. 개천지구 탄광연합기업소 조양탄광에서는 압축기들을 굴진 현장 가까이에 설치하여 매일 굴진 실적을 지난 시기에 비해서 1.5배로 높이고 있습니다. 일갱의 탄부들은 굴진이 선행되는 데 맞게 채탄의 힘을 넣어 갱 앞에 맡겨진 석탄 생산 계획을 일별, 순별, 월별로 넘쳐 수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탄광에서는 탄차 베어링을 자체로 생산하여 탄차들의 가동률을 높여 캐낸 석탄을 제때에 운반하고 있습니다. 독천지구 탄광연합기업소 형봉탄광에서도 뜻깊은 올해 연말 전투를 빛나게 결속하기 위한 작전과 지휘를 짜거들어 굴진과 채탄, 운반 등 모든 공정들이 치차처럼 맞물리도록 하고 있습니다. 탄광에서는 압축기와 곤양기, 전차와 탄차 등 생산 설비들의 기술 관리를 잘하여 석탄 생산 실적을 올리고 있습니다. 국가경제발전 5개년 전략목표 수행을 위한 증산돌격운동에 떨쳐나선 평양시 안의 여러 단위 청년들이 올해 전투를 빛나게 결속하기 위한 투쟁을 힘있게 벌이고 있습니다. 류원 신발공장의 청년들이 청춘의 열정과 지혜를 다 바쳐 생산적 악량의 불길을 세차게 지펴올리고 있습니다. 김경희, 조유미 동무들을 비롯한 실험실과 기술준비실의 청년들은 우리의 원료에 의한 적층 인쇄 잉크를 개발하고 새로운 신울 가공 방법을 연구 도입해서 신발 생산의 다종화, 다양화, 다색화, 경량화에 적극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재단 직장과 재화 직장의 청년들도 기술 규정과 표준 조작법의 요구를 철저히 지키면서 계속 혁신, 계속 전진해 나가고 있습니다. 강남군 문암농장의 청년들도 다음의 농사차비 전투에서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이곳 초급청년동맹위원회에서는 농사에 필요한 과학기술 자료들과 상식들에 대한 보급사업을 짜고들어 누구나 선진 영농기술을 습득하도록 하는데 선차적인 힘을 놓고 있습니다. 또한 질 좋은 고름을 더 많이 생산하기 위해 리명남, 문창국 동무들을 비롯한 초급 일꾼들은 동맹원들을 적극 불러일으키면서 흑보산 비료와 생물활성 퇴비 생산을 내밀어 농장적으로 제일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강원도 청년동맹위원회에서 도안의 청년 대학생들이 수령 결사옹위 정신을 체질화하고 학습과 과학탐구 활동을 힘있게 벌리며 고상한 정신도덕적 풍모를 갖춰 나가도록 하기 위한 연단 모임을 진행했습니다. 불의의 정황 속에서 위대한 수령님들의 초상화를 한 목숨 바쳐 안전하게 보위한 원산농업종합대학 학생 황금영과 전국 대학생 정보과학기술 성과 전시회에 가치 있는 과학연구 성과들을 출품해서 1등의 영예를 지닌 원산수산대학 학생 김호근, 경의하는 최고 용도자 동지의 숭고한 인민사랑을 심장에 새기고 렬사 가족의 친딸이 돼서 그들의 생활을 성심성의로 보살펴준 저군실 원산공업대학 학생 최춘경의 토론을 들으면서 참가자들은 당과 수령에 대한 끝없는 충정심과 높은 실력, 고상한 도덕 풍모를 지닌 주체시대 청년대학생으로 튼튼히 준비해갈 결의들을 다졌습니다. 모임이 끝난 다음 정준택 원산경제대학 학생 청년기동선동대원들의 축하 공연이 있었습니다. 황북종합대학 리계순 제1사범대학에서 교육사업을 발전시켜서 우리나라를 교육의 나라, 인재의 나라로 만들 때 대한 당 제7차 대회 결정을 높이 받들고 교육 내용과 방법을 개선하기 위한 사업을 근기 있게 내밀어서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모든 교실들과 실험실 실질들이 다기능화와 교무행정관리 정보화를 이미 실현한 데 맞게 우리는 사범교육 특성에 알맞는 새롭고 우월한 교수 방법들을 부단히 창조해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교수 방법 과목에서의 해보기 수업도 가상환경을 더 많이 설정해주고 여기에 출연하는 학생들이 여러 가지 교수 정환과 환경 속에서도 교수 활동을 원만히 진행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자체로 개발해서 학생들이 실천 실기 수준을 한 계단 더 높여나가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우리는 6개의 다기능화된 종합 강의실도 새로 꾸렸는데 기본 교수는 물론이고 새롭고 실리 있는 교수 방법들이 창조될 때마다 대학적인 교육 방법 연구 토론을 진행하고 실시간 교수 참관과 교수 합평회에서도 이용하니까 그 효과가 정말 대단합니다.
대학에서는 동식물 표본실에 우리나라의 국화와 국수, 국조와 국견을 비롯해서 각종 동물 박제품과 식물 표본들, 물고기 액침 표본, 식물 말림 표본들을 수십 종이나 새로 더 전시해놓고 학생들이 동물학과 식물학 연구와 중학교 생물 교수에서 나서는 문제들을 직접 관찰하면서 습득해 나가도록 하고 있습니다. 보도를 마칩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중부 지역을 지나가는 저기압권과 그 뒤로 나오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중부 이남의 대부분 지역과 함경북도 바닷가의 일부 지역에서 오전에 눈이 내린 후 점차 개였으며 북부 내륙 지역에는 구름이 자주 끼면서 량강도의 일부 지역에서 한두 차례 약간의 눈이 내렸습니다. 그 밖의 지역에서는 주로 개였습니다. 피현, 령천, 벽성에서는 한때 초당 10m 이상의 센바람이 불었습니다.
위성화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대부분 지역에 오전에 구름이 꼈다가 오후에는 점차 걷혔습니다. 오늘 평양의 제일 높은 기온은 영하 1도로서 평년보다 3도 낮았습니다. 내일은 12월 14일 금요일, 음력으로 동지달 초여들입니다. 내일 우리나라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반적 지역에서 주로 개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밤과 내일 새벽 사이에 서해안 중부 이남의 바닷가 지역과 량강도, 함경남도의 일부 지역에서 비교적 센 바람이 불겠으며 대부분 지역에서 내일 아침 최저기온이 오늘보다 3 내지 5도 낮아져 날씨는 춥겠습니다. 지방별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평양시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내일 아침 제일 낮은 기온은 영하 10도, 내일 낮 제일 높은 기온은 영하 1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백두산 밀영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혜산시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강계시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청진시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함흥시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원산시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신의주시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평성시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사리원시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해주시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개성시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내일 기온이 제일 낮은 지방은 백두산지구로서 영하 31도 정도겠으며 기온이 제일 높은 지방은 고성지방으로서 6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바다 날씨입니다. 내일 새벽까지 함경북도 해상에서 경보입니다. 함경북도 해상에서는 북서풍이 10 내지 15m로 강하게 불다가 오전부터 7 내지 10m로 불고 물결은 2 내지 3m로 높다가 1 내지 1.5m로 일겠으며 주로 개이겠습니다. 함경남도와 강원도의 가까운 바다에서는 북서풍이 7 내지 10m로 불다가 3 내지 6m로 불고 물결은 1 내지 1.5m로 일다가 0.5 내지 1m로 일겠으며 먼 바다에서는 북서풍이 8 내지 12m로 비교적 강하게 불다가 오후부터 7 내지 10m로 불고 물결은 1.5 내지 2m로 일다가 1 내지 1.5m로 일겠으며 주로 개이겠습니다. 조선 서해 해상에서는 북서풍이 7 내지 10m로 불다가 3 내지 6m로 불고 물결은 1 내지 1.5m로 일다가 0.5 내지 1m로 일겠으며 주로 개이겠습니다.
모레 함경북도 해상에서는 남서풍이 3 내지 6m로 불다가 7 내지 10m로 불고 물결은 가까운 바다에서 0.5 내지 1m로, 먼 바다에서는 1 내지 1.5m로 일겠습니다. 함경남도와 강원도 해상에서는 남서풍이 5 내지 8m로 불다가 오후부터 8 내지 12m로 비교적 강하게 불고 물결은 가까운 바다에서 0.5 내지 1m로 일다가 1 내지 1.5m로, 먼 바다에서는 1 내지 1.5m로 일다가 1.5 내지 2m로 일겠습니다. 조선 서해 해상에서는 남서풍이 3 내지 6m로 불다가 7 내지 10m로 불고 물결은 0.5 내지 1m로 일다가 1 내지 1.5m로 일겠습니다. 내일 새벽까지 함경북도 해상에서 센 바람이 불면서 물결이 높겠으므로 모든 배들은 철저한 안전대책을 세우기 바랍니다. 내일 새벽부터 오전까지 그리고 모레 오후부터 함경남도와 강원도의 먼 바다에서 물결이 비교적 높겠으므로 작은 배들은 주의하기 바랍니다. 날씨를 알려드렸습니다.